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
Can you dig it?
와, 겁나 길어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. 제압되었습니다.
여기가?
죽진 않겠지 뭐. 죽여!
어?
죽여!
네? 방이, 방방이.
아! 인것 같다. 아! <laughs>
아, 뭐야, 이거 두 개.
그게 쌓여놨기 때문이지. 좋았어. 뭔가 이기고 있는데 필드?
갑자기 졌다.
Q평 W. 아니 Q평 E.
미드만 파야 돼.
W는 그거.
미드 점멸 없는 시점부터.
어, 씨, 잠깐만 잠깐만. 와 씨.
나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아, 라칸 지리네.
가는 중, 가는 중.
오케이.
나도 감, 나도 감. 뛰는 중,
와, 대박.
응. 3인.
들어가, 들어가.
좀 길게 보아야 돼, 일단.
이건 일단 데려가서.
나이스.
라칸 스킬 다 빠졌냐? 라칸 스킬 다 빠졌어?
어,
빠졌어, 다 빠졌어.
아, 나 이거 잘하면 못 잡아.
그럼 찍으면 돼?
못 잡아?
음.
아, 씨발, 너 다 빠졌어, 됐어.
근데 신드라 오지 않냐?
온다, 와.
뭐다.
오, 씨, 아, 뭐야, 이게 걸려? 살아? 어? 공 빠졌다. 나이스. 스킬 다 빠졌어. 다 좋대, 그냥. 나이스 샷. 없어.
와우.
나이스. 오, 씨.
오씨.
목표, 진짜.
나 이거 닦아야겠는데.
믿고 있었다고.
진짜. 믿고 있었다고.
아, 괴물들 존나 많아.
어, 다음 거 하자.
뭐나? 일로 와, 이 자식아. 얘 잡았어.
자르반, 자르반, 자르반.
쟤 노궁, 자야 노궁.
아, 오케이.
노플.
도망가겠지 뭐.
어, 저기 안 잡혀?
이거까지 쓸 필요가 있었을까?
왜? 까비.
이게 집만 시키고.
지금 애들 여기 미드 이쪽에 있었거든?
다 위쪽으로 올걸?
이거 쉽더라.
아, 신드라 저기 있네.
아, 아깝다.
신드라가 bottom에 있네.
자르반도 top 쪽에 있었어.
뭐 왔는데?
한쪽 샀다. 나 그냥 바텀 밑에.
나 들어간다.
어.
뭐야, 가본다 그러면?
거기 애들 다 있어. 그거 빨리 끌고 도망가.
어, 라칸 개피 나이스. 저 왜 죽냐?
다 잡았다.
라칸 자야 로플이야.
나 어디가?
야, 얼건인데 어떻게 도망가? 어떻게 도망가? 어떻게, 어떻게? 어떻게?
얼망이다.
저거 자야 딸피 해놓으니까 딜 없어지고.
오, 씨.
좋았다. 궁 썼는데 라칸 죽었어.
신드라 잡았어, 신드라 잡았어, 에이스.
근데 함부로 못 쳐. 여기 시야 다 먹어놔서. 아니네.
아, 묘목 개짜증나.
아, 잡힌 것 같은데? 아니구나.
들어갔는데?
해보자.
어, 자야 궁 빠짐.
잘 누구? 괜찮은데? 좀 길게 봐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 높은 포지션 좋다. 신드라 블루 생겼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할만, 할만. 야, 잊으면 안 죽으면 무조건 이겨.
그냥 먹으면 되겠는데?
코나 있어요.
위쪽 시야를 없애고 봐도 될 것 같아. 오케이. 굿.
아,
야. 어? 야, 들킨 것 같은데?
응, 뭐야. 먹고 있었어. 그러네.
자야 온다.
아, 야, 야, 들중지, 아, 안 돼, 안 돼. 아, 씨.
아이고, 잠깐.
그럼 상황이 개판인데?
어, 자르반 개피. 아, 너무 아까운데?
뭐, 이게? 왜 안 돼, 이게?
아, 내가 너무 찔렀네.
시야, 시야. 아, 씨. 얘한테 박아야겠다.
치워야겠다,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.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소환사